네, 나 태어났으면서 사과당하고 그냥 무시하고 갔다.
뭐냐?
죽, 죽이러 가자.
패러. 그래, 패러 가자. 야, 빨리 가자, 가자.
어.
야, 내가, 내가, 어, 빨리 가자. 너 먼저 가, 걔 불러.
아, 나 먼저 가 있을게.
어.
야, 아니라. 끌려다닌다. 끌려다닌다.
살려줘!
여친 남친을 끌려다닌다.
살려줘!
아, 바람 펴가지고.
야.
으아! 아, 뜨거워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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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현우 김현우 이거 김현우.
정원이 삼각대기 찍는 거야?
야, 나야.
살려줘. 아!
야, 너 시연이한테 말 안 했어.
아! 아!
왜 시연이한테 말 안 했어? 야, 야,
야.
아!
시연이.
아!
시연아.
아!
야, 야, 아, 왜 시연이한테 사과 안 해?
아! 아!
아, 빨리 사과해.
아, 미안해. 아, 미안.
사과하라고.
아, 미안해.
야, 야, 얼타리 실패.
진짜 미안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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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고 싶어? 우리 때릴. 야, 너 쌤한테 맞을래? 야,
야.
아, 빨리 일어나봐.
야.
어, 왜 저러지? 아, 진짜 더러운 새끼.
아, 왜?
어.
야.
아, 왜? 왜 그래?
맞을래? 빨리 사과나 해라.
아, 미안해.
야, 시연아, 빨리 와. 야, 사과해.
아, 미안해.
왜 그랬어?
어, 내가, 니, 니, 니 여기, 니 넘어진 것도 모르고 그냥 급식 아무 생각도 없이 가버렸네. 진짜 미안해.
아니, 그러면 재빨리 사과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내가 못 알아챘다고, 이 바보야.
일찍 말했었어야지.
알았어, 미안해.
알았어. 우리가 맘씨가 착하니까. <laughs> 우리 맘씨가 착하니까. 아, 미안해.
했어, 이 자식.
아, 미안.
<laughs> 그래, 미안해. 우리 맘씨가 너무 착해가지고. <laughs> 근데 나도 몰랐다.
알았어. 음, 처맞은, 처맞은 거 그거 일만 원만 여기 부탁할게.
미안하다. 야, 빨리. 아, 내, 내 좀 찍어먹어.
켰어.
야, 그, 너 다, 많이 다친 것 같은데 병원이나 가자.
음.
야, 병원 가자. 야, 일어나.
<laughs>
일어나. 야, 가자, 가자, 가자. 빨리 가.